저희 세진이앤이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기집진기를 직접 제조하고 개발, 양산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모기업이 구십일 년도에 세진전자라는 이름으로 창업을 했고요. 저희는 모기업을 바탕으로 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분사를 해서 세진이앤이라고 하는 전기집진기 전문 회사로 발돋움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국내 유일한 업체라고 소개를 드렸던 것만큼 전기집진기는 그 안에 들어가는 고전압 파워 서플라이가 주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필터링 해주는 전기 필터, 이 두 가지가 제일 메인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직접 개발하고 설계하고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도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고, 그만큼 기술력과 생산 능력, 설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회사의 우수성이라고 하면은 기술력이 제일 뛰어나고요. 그만큼 연구 인력이라든가 개발 인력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기 집진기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케이티아이를 통해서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전기 집진기는 인증 관련된 이제 사례가 잘 없었는데, 인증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저희가 가이드를 하면서 삼 년 만에 받아냈습니다. 없는 인증을 맞춰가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삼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그 기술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먼저 가는 이제 발자취가 되는 기업이라고나 할까요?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대기 정화 산업에 있다 보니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나오는 정확한 풍량과 오염물질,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하면 될지 위험 요소에 대해서 정확히 진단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유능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저희는 한마디로 집진기 회사의 집진기 회사였습니다. 집진기 회사들을 지원해주고 저희 제품을 집진기 회사에 오히려 팔고 하는 집진기 회사의 집진기 회사였는데, 그런 거 말고 이제는 앞으로 저희가 전면에 나서서 대기환경 시장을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세 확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작년에도 공장을 늘렸고, 그 다음에 올해 초에도 김포 공장을 하나 더 신설을 했습니다. 그에 발맞춰서 그것을 더 많이 확장시키고 함께 일할 참신한 직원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세진이앤이의 정창훈 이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